유튜브 친구들 안녕, 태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던전용 스킬트리 알려드릴게요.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트리가 제일 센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제일 센 것 같아. 이제 전류방출은 이제 기본으로 쓰시고, 이 서리 연타 이거는 4특 쓰시면 되는데 4특이 없으신 분들은 3특도 괜찮습니다. 나름 좋아요. 그 다음 마력 보호막 쓰시고 화염장렬 이것도 기본 쓰시면 되는데 용우 있으시면 용우 쓰는 게 낫죠. 근데 포인트가 되면 쓰는 게 낫죠. 화염장벽도 일반 쓰시면 됩니다. 이특 넣어주셔도 되는데 그건 상관없어요. 그냥 기본이 나은 듯. 기본이 이제 바로 나가니까. 자, 화염 폭발 이거는 3특 주시고 서리다발도 3특, 서리방패, 피어나는 불꽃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이게 서리다발 3특이 이거 보시면 자동으로 나가요. 5stack이 쌓이면 자동으로. 그래서 이게 서리 연타랑 연계가 굉장히 좋은데, 이게 서리 연타를 때리면 다 맞으면 5stack 그냥 쌓이거든요. 그래서 바로바로 나가요. 때릴 때마다 자동으로. 그러니까 서리 연타 때리고 그 다음에 서리 다발이 나가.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보스 잡을 때. 그래서 무조건 항상 스킬창에 등록해놔야 돼요. 이거 자동 나간다 해도 등록을 안 해놓으면 안 나가요. 등록해 주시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나가는지. 자, 서리 연타 때릴게요. 저 5stack 쌓였죠? 바로 쓰면 또 나가요. 나가죠? 나가죠? 나가고 나가고. 자, 그거 계속 계속 때려볼게요. 이렇게 나갑니다. 좋죠? 그리고 이제 보스한테 딜 사이클 어떻게 넣냐, 이제 피어나는 불꽃으로 치명타 100%를 채워주시고 화염 스킬을 장벽 쓴 다음에 폭발 쓰시고 또 장렬 3방 하나 둘 셋 쓰시고 그 다음에 개서리 연타. 마나 없으면 이동해 주시고 때려주시고, 또 마나 없으면 이동해 주시고, 또 마나 없으면 평타 때렸다가 또 때려주시고, 그 다음에 화염 스킬 돌면 바로 똑같이 폭발 장렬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서리 연타 3특으로 한번 때려볼게요. 이제 보스 잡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고고!
특정 효과가 걸려 있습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